시작. 1, 2, 3. 1, 2, 3.
안 돼.
안 돼. 자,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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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야, 여기가 걸리지?
NG야. 다시.
여기.
아. 와.
얼만큼 일어나? 다 일어나? 그거를 왜 얘기해?
그걸 얘기해 줘. 아, 왜 안 일어나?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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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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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이해력이
너 새끼 손가락으로 잡는 게 아니라 다 잡는 거야, 언니야.
입사할 때 IQ 테스트.
아니 오른쪽 아니 오른쪽이 이거고 오른쪽 여러분들
없는데.
바뀌었대, 바뀌었대, 바뀌었대.
저쪽 봐주세요.
반대 방향?
오른쪽 오른손이 오른손 이렇게 왼손이 오른쪽 엄지를 감싸고 옆 사람
자, 오른손 들어. 이렇게. 잡아.
오케이, 오케이.
됐다.
와,
됐다. 설명 잘했어.
아니 카메라가 가운데지를 봐.
그치?
가운데지.
누가 눌러요?
자, 눌렀어. 하나, 둘, 셋. 멈춰. 떼지면 안 되지. 빠졌잖아.
다시 다시. 떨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안 된다.
최대한 크게 했다가 자, 하나, 둘, 셋.
내려.
너무 위로.
너무 위로 올렸어.
다시 다시 최대한 크게.
꽉 잡아.
하나, 둘, 셋.
됐습니까?
됐어. 됐지? 나온 김에 뭐
무조건 하라지 말고 얼굴 완전 못생기게 나올 것 같지 않아?
자, 또 찍어. 저번에 했던 거 그냥 이거만 하자.
또 찍어. 빨리 와.
똥이야 이번에. 오줌 쌌잖아. 어머, 어머, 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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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그래봐야 어차피 할 거니까 그냥 해요. 기분 기분 좋게 해.
어차피 할 거잖아. 자, 이렇게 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걸로 하자.
이렇게?
지금 맞나?
그쵸? 별로.
그쵸, 컬 그쵸. 이렇게
미드소마.
저봐 이거 하지 말자.
야, 윤수경 손가락 짧아.
<laughs> 그래? 그냥 이렇게 하자. 최고의 선택하면 second home 이거 하자. 이렇게 있다가 자. 자, 최고의 선택.
빨리 하고 갑시다.
Second home. 다시 목소리 작았어.
징그러.
아, 얼굴 좀 나오게 이렇게.
왜?
얼굴 나와야 돼. 얼굴 나와야 돼.
전지적 무덤 진짜.
<laughs> 나 빨리 너.
장예시.
안 나왔잖아 지금.
야, 너 누구니?
안 나왔어.
아들, 아들.
아들, 아들.
자, 최고의 선택.
Second
됐어, 가.
가자.
자.
어?
나온 김에 이거 하자. 일렬로 서봐봐. 치키손으로 서. 시작. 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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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Yo, I'll tell you what I
What I really, really want. So tell me what you want, what you really, really want. I'll tell you what I want, what I really, really want.